제가 이거 <laughs> 쓴 거를 이제 어디에 기사가 뉴스원이 야, 사실 내가 이준석이를 좀 동정심을 좀 있었거든. 야, 윤석열 저거 진짜 내가 예측은 했지만은 저걸 좋다고, 어쨌든 어린애가 어쨌든 울릉도 가서 저러고 있는데 좋다고 제 뒷담화 까고 있고, 에이 나쁜 놈들 이준석 좀 도와줄까 생각을 하다가, 야, 이준석이 요거 얘기하는 거 보고, 아, 얘는 안 되는구나. 얘는 역시 살려둘 가치가 없는 애구나. 요 입을 단속 못하기 때문에 나불나불나불. 자, 내가 제3자들이, 나를 비롯한 제3자들이, 야, 이준석 너무 안 됐다라는 생각하는 그 순간에 그냥 가만히만 있었으면은 점수를 더 따는데, 그새를 못 참고 나불나불나불나불. 이렇게 되면 이제 이준석 애들하고 윤석열하고 전면전 붙어야 되는데, 이러면 윤석열이가 이기지. 물론 이준석 하나 잡다가 이제 윤석열이는 팔 한쪽이 아니라 팔 하나, 다리 하나는 더 내놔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죠. 잘못하면 윤석열이는 이제 거의 반신불수 될 수 있지, 이준석 죽이다가. 왜냐하면 자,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건 또 어느 기사나? 강원일보인데, 이거야, 이거. 이제는 윤석열이가 이준석이를 못 죽이면요, 이 당이 끝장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준석이가 속마음을 드러냈는데, 너희 윤석열도 내가 다 때려 죽인다고 선언했는데, 이거를 보고도 지금 다 봤어, 전 국민이. 윤석열이가 이준석을 처리 못하면요, 이제 공식적인 동네 바보형이 돼요. 나는 저 인간이 동네 바보라는 걸 미리 알고 있지만은, 이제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동네 바보형이 돼요. 야, 얘는 그냥 뒤통수를 치든 뒤에서 칼을 꽂든 그냥 술만 처먹이면 되는 놈이구나. 다 이렇게 인지하게 돼요. 이제 이러면은. 이준석을 죽이냐 못 죽이냐에 따라서. 그럼 죽여야 되는데, 근데 뭐 죽이는 방법이 뭐가 있나? 경찰 데리고 와서 이준석이 빨리 구속 기소 시키는 건데, 또 경찰하고는 또 싸움을 걸어놨잖아. 경찰하고 또 싸움을 걸어놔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에서 경찰이 이준석이를 구속시키면은 이준석도 이준석이지만은 저것 봐라, 저거 경찰 저거 장악해가지고 지 정적 치려고 경찰 저거 하는 거구나, 이렇게 돼서 윤석열이가 지금 경찰 움직일 수 있을까 이거? 지금 상황에서? 그 경찰이 따라갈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laughs> 독립하겠다고 설쳤는데 여기서 이준석이를 구속시킨다거나 기소를 해버리면은 이거는 그냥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 거랑 똑같은 거죠. 야, 윤석열이가 경찰 장악했고 경찰 놈들은 윤석열에게 하고 뒤를 쳤구나, 이렇게 돼버려서 경찰은 움직일 수가 없어 지금 이거. 그 이준석이 어떻게 밟아 죽일 거야 이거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 우크라이나 방문할 때 1억 4천 까고 이제 막 깔려나 보지 이제 해가지고. 더군다나 이제 건희사랑의 강신업이 움직이는데 이 강신업이가 이제 무리하게 움직이다가 사고 터져요. 사고 터져.
무시무시한 내전 될 겁니다. 무시무시한 내전. 이게 남을 치더라도 한 칸에 쳐야 되는데 이게 막 썰기 시작하면 이제 온갖 사방에 피 튀기고 이제 지들끼리 덮어 쓰는 거지. 그리고 이준석이 저 같은 그 개파원들, 뭐 세게 나오던데, 그 신인규나 뭐 천하람 이게 되게 세게 나오던데, 오히려 뭐 나랑 같이 방송하는 김재섭 그 친구는 좀 세게 안 나오는 것 같고, 만약에 젊은 애들이 막 악당으로 덤벼대면은 그거 어떻게 처리하려고 그래? 어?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새가 워낙 크니까 이준석 비해서 이기긴 이기겠지만은 윤석열 쪽도 무시무시한 타격을 받을 거예요. 이거 하다가 자기가 대통령 자리에 물러나야 될 정도로 타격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어차피 태블릿을 까잖아요. 제가 태블릿을 까면요, 윤석열이고 이준석이고 다 죽어요. 그건 어차피 한동훈이고 이준석이도 못 살아남아 태블릿한테는. 이놈이 탄핵의 주범인데 뭐 윤석열이나 한동훈하고 맞먹을 정도의 탄핵 주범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태블릿 까면은 셋 다 한꺼번에 끝나요. 셋 다. 타짜는 접니다. 타짜는 자요. 지들끼리 판돈 먹을 싸워도요, 결국 올인판은 제가 다 먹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민주당 내부 상황, 저 김용민, 저 내 친구 김용민 말고 국회의원 김용민인데, 현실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것 같아. 민주당의 현실을, 뭐 김용민 씨는 뭐 그런 대로 잘 싸우는 국회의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본인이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이 현실이 그렇다고 이제 알려주는 것 같거든요. 이 민주당 지지층들에게. 당원님들 반갑습니다. 한동훈 이상민 탄핵 왜 안 들어가냐 했더니 당내 반대 의견이 많다. <laughs> 아니 지금 한동훈이는 탄핵을 못 시키지. 박범계가 박살났는데. 근데 이상민은 탄핵 가능하지 않아. 이상민은. 근데 이상민 탄핵조차 당내 반대 의견이 많다. 100명을 지금 탄핵하는 100명이 발의해야 되는데 100명도 못한다. 아니 169명이면은 탄핵안이 발의가 아니라 통과까지 가능한데 민주당의 이 수박 다수들이 탄핵을 안 하려고 그런다. 이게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이거 이래가지고요, 윤석열하고 어떻게 싸웁니까, 이거. 였다가 관심 끄세요. 네, 솔직히 얘기해서 윤석열을 끌어내고 싶으면요, 민주당에 관심 끄세요. 그냥 제가 하는 태블릿 그걸로 한 칸에 끝내는 게 훨씬 나아요. 여기 가봐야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이거. 차라리 이준석이가 나. 윤석열 칠 때는 참 이준석이가 나. 저 민주당 애들은 아무 도움이 안 돼. 윤석열 싸우는 때는. 이것도 커, 이것도. 이제 이게 이제 후유증이 심각할 건데, 이 세대가 문제가 아니고, 이제 윤석열이는 무슨 말을 해도, 무슨 좋은 말을 해도 욕을 처먹게 돼 있어요.
걸렸잖아. 앞에서는 이준석 징계 너무 안타깝습니다 하고 이준석 끌어안고 이거 하다가 야, 이놈 잘 죽였다 <laughs> 이랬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뭐 김대중부터 나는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까지 포함해가지고 가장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정치인은 박근혜라고 인정이 되는데도 박 대통령까지 포함해서 정치인이 양두구육을 안 할 수가 없어요. 특히 대통령까지 가려면은 양두구육을 안 할 수는 없어. 근데 그게 걸리면 안 되지. 걸리면. 그게 그렇게 쉽게 걸려버리냐고 어떡해. 그럼 윤석열이가 오늘 도어스텝 도망갔습니다. 도망갔어요. 아니 도어스텝 나와서 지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예를 들면은 우리 국민들이 좀 통합적으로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봐야 모든 사람들은 이 사건을 모르는 사람들은 저놈 또 앞에서 저 얘기하고 뒤에서 저 얘기하겠네. 끝났어 이거. <clears throat> 닉슨이 그것 때문에 내려왔다니까. 닉슨이 그게 걸려서 지가 아무리 대통령으로 말을 해봐야 국민들이 안 받아들이니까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는 지금 내려와야 되는 상황에 치명상을 입은 거야. 누가 이제 윤석열 말을 믿겠냐고 이거를.